안녕하세요. 구름아래 재간둥이 김정관이라고 합니다. 핀 마이크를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왜냐면 밖에서 촬영을 하다 보니까 소리가 묻히더라고요. 제 목소리가. 제 목소리가 묻힐 목소리는 아닌데 뭐 여하튼 묻히더라고요. 그래서 핀 마이크를 사용하면은 소리가 묻히질 않는다고 해가지고 쿠팡에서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오늘도 뭐 간단하게 제가 말씀을 게스트님들, 구름아래를 혹시나 알고 계시는 게스트님들이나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뭐 많은 잠재 고객, 즉 잠재 게스트님들, 고객 게스트님들을 위해서 이렇게 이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는데요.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촬영하게 된 취지는 1차 영상에서 보시면 아시다시피 저는 이 구름아래를 오픈을 하면은 대박이 날 줄 알았습니다. 예약률이 정말 대박이 날 줄 알았는데 모르겠습니다. 여러 호스트님들도 계시지만은 여러 호스트님들도 많은 노력 끝에 오픈을 준비해서 오픈을 하신 호스트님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다 저처럼 아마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근데 그 중에는 뭐 정말 대박이 난 호스트님들도 계시고 아니면은 또 정반대인 호스트님들도 계실 건데, 저는 사실 정말로 제가 노력을 안 했다라고 생각을 안 했기 때문에 정말 짠 하면은 오픈을 짠 하고 하면은 예약률이 짠 하고 올라올 줄 알았습니다. 근데 그게 홍보가 덜 돼서 그런가 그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1차 영상, 2차 영상, 3차 영상을 이렇게 찍고 지금 네 번째 영상 촬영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촬영이 방법이 잘못됐을 수도 있고 순서가 잘못됐을 수도 있는데 그게 그렇게 크게 중요하다고는 생각지를 않고 있습니다. 어떤 순서든 간에 제 진심이 전해진다면은 뭐 어떻게든, 그리고 그 구름아래가 정말로 괜찮다라고 생각이 되면은 게스트님들이 아실 거니까, 그리고 소문이 날 거라고 생각을 사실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데 이제 당장에 이제 이렇게 홍보 효과가 없으니까 제 나름대로 그냥 조바심이 나다 보니까 영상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게스트님들 조금 많은 이해, 너그러운 마음 이해해 주시고요. 저는 전에도 얘기했지만은 뭐를 이렇게 대본이 있다든지 뭐 이런 유튜버가 아니니까 모르겠습니다. 이게 뭐 유튜브라고 개념을 잡으실 수도 있는데 저는 유튜브는 아니니까 그냥 제 소신껏 이렇게 촬영을 하다 보면은 언젠가는 뭐 관심 가졌던 분들은 구름아래 클릭을 하실 거고, 그리고 뭐 제가 이렇게 홍보 영상만 이렇게 촬영을 하다가 보면은 나중에는 또 홍보가 잘 되었을 때 거기에 대한 뭐 노하우라든지 결국에는 구름아래를 통해서 여러분과 소통을 하게 되고, 소통을 하면 또 구름아래가 홍보가 되고, 홍보가 되면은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또 도움을 줄 수가 있고, 여러모로 일거양득이라고 제가 생각이 드네요. 또 그럴 수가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무튼 오늘 하루도 저는 열심히 생활했고 시간을 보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구름아래에 대해서 조금 더 어떻게 할 것인가, 촬영을 다시 한번 해볼까, 사진 촬영을 다시 한번 해볼까 생각 중이고요. 아니면은 이것저것 생각을 지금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될 수 있으면 어려우신 분들 한번 초대해가지고 매달 초대해가지고 저희 숙소에 공실이 생기는 날에는 어려우신 분들 그냥 무료로 숙박할 수 있게끔 이러한 시스템을 만들고 싶습니다. 저는 그게 어려울 수도 있는 상황이지만 어떻게 보면 또 쉬울 수도 있는 상황이거든요. 저처럼 생각하시는 호수님들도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많은 거를 생각도 할 수밖에 없고 그렇다고 내려놓을 수도 없는 상황이 되어서 제가 이렇게 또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예, 얘기가 너무 길어지는 것 같은데요. 아무튼 구름아래를 다시 한번 저는 영상에 담아 볼 것이고 그 영상을 보고 게스트님들, 국내외 외국인 내국인 분들 구름아래 잊지 말아주시고 찾아주셨으면 합니다. 위홈이나 에어비앤비에 구름아래를 검색하게 되면, 그리고 2023 423 위홈에는 2023 423이라고 숙소 번호가 나옵니다. 거기에 검색하면은 저희 구름아래가 나오니까 검색하셔서 만약에 부산에 놀러 오시거나 부산에 거주하시는 분들 정말 힐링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니까 오셔가지고 편안하게 있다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입니다. <laughs> 진심이니까 그렇게 생각해 주시고요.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고요. 지금 시간이 보니까 5시 45분인데요. 저녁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연말 금요일 즐거운 금요일 되시고 내일 또 주말이니까 더욱더 행복한 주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름아래 제가 누이 김정관이었습니다. See you again.